사무실에 있을 때도 입이 좀 많이 건조해지는 게 느껴져서 물을 좀 자주 마시려고 노력하고.
면접 보러 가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. 저도. 한 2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.
대학생 되는데 너무 떨리고 떨리고 설레고 이번 연도 학교 가서 생활 잘했으면 좋겠고.
활동하기 너무 힘들어요. 열기도 더 더해지고 요새 불쾌지수도 높고 너무 끈적끈적한 것 같아요. 활동하기 너무 힘들어요.
비싼 곳은 4,000원에서 더 비싼 곳도 있었는데 소주 가격이 오른다면 아마 자주 마시긴 진짜 힘들지 않을까.
이제 피곤하고 근육도 뭉치고 자주 졸리고 이제 피곤하고 근육도 뭉치고 자주 졸리더라고요.
웃기고 좀 약간 공유할 만한 것들은 자기들도 또 캡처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보내거나 약간 그런 식인 것 같아요.
작년부터 한국사를 배우다 보니까 외우는 거에 집중돼서 힘들고 부담스러워.
작년에는 따뜻했는데 이맘때쯤에 근데 지금은 너무 춥지만 눈 와서 너무 좋아.